네, 이재용 삼성 부회장의 공판 증인으로 나선 안종범 전 수석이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 과정에 청와대의 개입이 없었다고 증언을 해서 네, 오늘 이재용 부회장의 공판 증인으로 나섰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으로부터 이와 관련해서 지시를 받은 적이 없고 또 이태한 보건의료정책실장 및 국민연금 관계자의 문자 및 통화 내용에 대해서도 기억이 없다는 답변으로 일관을 했습니다.
이건 또 무슨 얘기예요? 네. 네. 네.
특히 안 전 수석은 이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에서 안종범 전 수석의 수첩이 굉장히 중요하게 등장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 수첩에 이런 내용이 없는 것을 바탕으로 해서 이 합병 지원 의혹을 부인하고 나섰습니다.
예.
실제로 이 문형표 국민연금 이사장도 보건복지부 장관 시절에 최경환 당시 경제부총리나 안종범 당시 청와대 경제수석과 삼성물산 합병과 관련된 논의를 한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네네.
이것과 일맥상통해서 앞으로 재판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네요.
네.
네. 자.
양지열 변호사님 나오셨는데 오늘 주제 뭡니까?
어제 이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에 관한 재판이 있었는데, 뭐 재판은 계속되고 있는데 안종범 전 수석이 증인으로 출석을 했었죠.
네. 네. 네.
그래서 특검에서 7시간가량을 증인 신문을 했고, 이어서 변호인단이 반대 신문을 했는데 신문 시간이 부족해서 오늘 오후 2시에 다시 부릅니다. 그러니까 같은 증인에 대해서 이틀 계속해서 할 정도로
그렇게는 잘 안 하는데, 예.
처음인 걸로 지금 이재용 부회장 사건에서는 처음인 걸로 그렇게 알려졌고요.
예.
어제 뭐 법정이 그야말로 사우나가 됐었대요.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많이 몰려서. 그러니까 지금 417호 대법정 하나 있는 거는 이제 전 대통령이 쓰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좀 밀려서 소법정에서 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소법정.
예.
예. 에어컨 능력에 대한 지적입니까, 지금?
중앙. <laughs> 아니, 그건 아니고 그만큼 이제 세간의 관심사, 뭐 삼성 관계자들, 취재진들 많이 몰려가지고.
소법정이면 50명도 채 안 들어갈 텐데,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럴만했죠. 중앙냉방이라.
제가 자주 앉아봐서 알죠. <laughs> 큰 데도 앉아보고 작은 데도 앉아보고.
그래도 저기 공장장이 앉을 때는 사람이 그렇게 몰리진 않았잖아요.
무슨 소리입니까? 꽉꽉 찹니다, 항상.
그래요?
예.
자랑스러우세요? <laughs>
<laughs> 아니면 기자들 잡혀가나 안 잡혀가나 모르고.
예. 잠시.
<laughs> 자.
아이고, 예. 아,
한 번도 잡혀간 적 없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laughs> 근데 이게 여기서 우리가 이제 종범실록이라고 계속 주장하고 있는 안종범 수첩의 증거 능력을 가지고 다퉜다면서요.
예, 예. 63권에 이르는 그야말로 꼼꼼한 메모, 그러니까 박 전 대통령이 기록을 한 부분이 있고 거기에 더 나가서 본인이 정리한 내용까지 들어있는 수첩인데 거기 굉장히 여러 가지 얘기들이 들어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 중에 어제 집중적으로 이제 그 삼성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만 특검과 변호인단이 이제 그걸 가지고 집중 추궁을 했는데 문제가 좀 생겼어요.
그렇겠죠. 예. 어떤 문제가 생겼습니까?
그러니까 순서가 첫 번째로 이거를 증거로 쓸 수 있느냐를 다투고, 그 다음에 쓸 수 있다면 이게 과연 믿을만 하냐를 다퉈야 되는데, 일단 변호인단에서 이걸 아예 증거로 쓸 수 없다는 주장부터 하고 시작을 했어요.
이재용 부회장 쪽에 변호사들 굉장히 유능한 분들이기 때문에, 예.
예. 그렇죠. 형사사건 전문가들이니까.
그리고 이제 뭐 돈이 부족합니까? 뭐가 부족합니까? 최고의 변호사들도 구축했을 거라고 보는데, 그래서 기발한 법논리나 혹은 빈틈이나 혹은 뭐 생각지 못했던 걸 잘 들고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어제 이제 언론 기사를 쭉 보다가 기사들 중에 이런 기사들이 꽤 있더라고요.
예. 어디를 치고 들어왔습니까?
뭐냐면 안종범 전 수석이 정말 박 전 대통령의 말하는 그대로 다 적었다 라고 써가면서 그냥 딱 느끼기에는 오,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증거였구나.
네.
완벽한 증거네.
그렇죠.
발목이 잡혔네. 그게 완전히 반전이 생길 수 있는 거예요. 뭐냐면 이른바 전문 증거라고 하죠.
아.
들은 얘기다. 그러니까 이런 <laughs> 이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laughs> 들은 이야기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laughs> 아니 뭐 예, 확실히 저도 이거를 이거를 그렇게 돌릴 수가 있겠구나 하는 게 이제
머리가 좋아요, 확실히. 머리가 좋아요. 예. 법정에 근데 그 논리를 들어주면 안 된다고 저는 보는데, 어쨌든.
보는데 이런 논리인 거죠. 전문 증거라는 게 이제 들은 얘기라는 게 증인들이 누군가 출석을 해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그렇게 치고 나올 줄이야. 예.
아우 뭐 김어준 공장장이 고깃값을 떼먹고 도망갔습니다.
예.
식당에서. 라고 이제 출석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사기죄로 재판을 받고 있으면 밥값 안 내고 도망가면 사기죄거든요.
네. 네.
근데 그걸 <laughs> 그럼 양재열 당신이
좋은 예네요. 예. 밥이 아니라 고기 먹다가 도망간 걸로 해주세요. 예.
아, 제가 그래서 고깃값 떼먹고 도망갔다 그랬어요. 예, 예.
그랬어요? 예.
그게 그렇게 중요하세요. 근데 그래서 이제 제가 예를 들어서 증인으로 나선 겁니다. 그랬더니 이제 판사가 물어보는 거죠. 어우, 양재열 당신이 봤습니까?
직접 봤어? 전해 들었어.
예, 그러니까, 아, 제가 본 건 아니고, 그때 당시에 뭐 정모 PD랑 뭐 이모 작가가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예. 예. 이게 전문이라는 건 전해 들었다는 얘기입니다.
라고 하니까, 그렇죠. 제가 본 건 아니잖아요.
전문적 할 때 전문적이 아니라,
예. 그러니까, 그럼 이제 법원에서 판사가 그러는 거죠. 아, 그러면 당신이 보지도 않은 얘기를 어떻게 얘기를 하냐. 그러면 그걸 봤다는 정모 PD랑 이모 작가를 불러라.
예.
그래서 그 사람들도, 아, 맞습니다. 저희가 그걸 봤고, 우리가 그거를 저기 양지열 변호사에게 얘기를 했습니다라고 했을 때야 비로소 김어준 공장장이 고깃값을 떼먹고 달아났다는 증언이 성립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문은 증거로 채택, 전문 증거 배제인가요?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것도 아세요? <laughs> 진짜.
제가 법조인이에요, 제가 거의. <laughs> 왜냐하면 저도 전에 들은 걸 가지고 얘기를 하거나 법정에 다투거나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하여튼 전에 들은 거는 법정력이 떨어지는, 예, 원칙으로 못 쓰는데,
예. 원칙적으로 못 써요. 원칙적으로 못 쓰고 반드시 본인이 나와서 얘기를 했는데, 그럼 이걸 그대로 고수를 하면, 아, 그래? 그러면 안종범 수석이 박 전 대통령이 얘기한 걸 그대로 적었으면 박 전 대통령을 불러서 얘기했냐라고 확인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이게 완전히 이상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럼 본인은 안 했다고 할 거란 말이에요. 안 했다고. 그렇게 치고 들어간 겁니다, 지금.
예.
예. 그렇게. 아니, 당신은 그냥 들었을 뿐이잖아.
근데 상황 자체가 보통은 이렇게 정말 사건과 관계없는 제3자가 나와서 그런 얘기를 했었을 때, 아, 저 사람 말 못 믿겠습니다 라면서 따지는 건데, 안종범 수석 같은 경우는 사실상 사건의 당사자잖아요.
예. 예. 그리고 저는 이걸 들이대면 안 된다고 보는 게 법 정신이 어긋난다고 저는 준법조인으로서 <laughs> 주장하는 것이 이건 보통 어떤 사건을 목격한 사람, 또는 진짜 목격했어 안 했어를 따질 때지 지금은 사건의 목격이 아니고 사건의 당사자가 말해준 걸 그대로 기록했을 뿐이잖아요.
예.
이건 전문이라고 보면 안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요. 근데도 이게 어쨌든 형식적으로 놓고 보면 거기에 해당을 하는 거예요.
그렇겠죠. 그러니까 형식 논리로는 그렇게 치고 들어갈 수 있는데 그래서 법원이 이걸 받아준다고 하면
이게 하여튼 근데 가끔은 법리라는 게 이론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실제 상황을 맞추다 보면 전혀 예상치 않은 상황에도 그 법 이론이 들어맞아 드는 경우가 있는데 놓고 따지면 그런 거예요.
그래서 판사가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어쨌든 근데 특검에서는 주장을 하기를 아니 얘기한 대로 안종범이라는 사람이 그냥 어디 가서 길 가다가 박 전 대통령이 막 얘기를 하는데 저런 얘기를 하네 하면서 들은 적은 게 아니고 자기 일하려고 열심히 받아 적은 건데 그걸 어떻게 그 전문 증거를 따지느냐라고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게 맞는 얘기죠. 기록한 겁니다. 기록. 그렇죠. 맞습니다.
이제 판사는 오늘 증인신문까지 해본 다음에 정한다고 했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물론 뭐 판사는 어디까지나 결론을 최종적으로 내기 전까지는 중립적으로 변호사의 법논리도 충분히 듣고 검사의 논리를 들어봐야 되죠.
네. 그렇죠.
근데 저는 이 경우에는 검사가 말하는 게 너무 상식적이고
이번에는 검찰 편을 들어야 되는 거죠.
이번에는 왜냐면은 저는 그 이상의 비유가 없다고 보는데 안종범 수석이 예를 들어서 박근혜 대통령하고 이재용 부회장이 저쪽 걸어가고 대화하는 걸 내가 옆에서 들었어.
<laughs> 그렇죠. 사실은.
<laughs> 옆에서 들었어.
<laughs> 공원에서 앉아.
그런 목격자인데 직접 듣지는 못했고 들은 사람한테 들었어.
예. 예.
이럴 경우에나 전문을 들이대는 거지. 당사자가 말한 걸 기록은 기록물입니다. 이거는.
그렇게 검찰은 주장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만약에 증거로 못 쓰일 경우에는 어떤 문제가 생겨버리냐면 아예 수첩은 다 빼고 이제 증인으로 출석해서 한 얘기는 증거로 쓸 수가 있어요.
그건 맞죠. 다 무너지죠. 아우, 그러면 정말 이재용 부회장은 석방될 가능성이 높.
여전히. 빠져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예요. 근데
이재용 부회장이 석방되면요. 아니, 그러니까 이 뇌물죄로부터 벗어나면 박근혜 전 대통령부터 벗어나고요. 사실은 최순실도 벗어나는 겁니다.
무너지죠.
국정농단이 없었던 거예요.
아니, 있긴 있죠. 직권남용에서 끝나겠죠.
자잘한 것들이 남죠.
5년 이하에서 끝나겠죠.
자잘한 것들 남죠.
에, 그게, <laughs> 그렇죠.
집행유예로 나오죠, 그러면. 최순실도.
그런 상황인데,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럼 탄핵을 왜 했어요?
아, 왜 저한테 시위를 하세요?
<laughs>
<laughs> 갑자기 촛불을 들려고 그러시네요, 여기서.
아니, 저는 최근에 삼성에서 낸, 물론 변호인은 최선의 법,
아니, 그 뭐, 변호인의 역할이니까.
그렇죠. 최대한의 법을 보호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영리하게 해야 되죠. 이제 결국은 판사가 잘 판단해야 되는데, 최근에 왜 말세탁 관련해가지고, 이거 말세탁이 이렇게 매매 계약 해지, 해제.
아, 해제, 계약 해제.
처음 듣는 거예요. 매매 계약 해제는 저는.
매매계약, 말 매매계약 해제.
<laughs> 그것도 말 매매를 했는데 9개월 있다가 해제하는 건 처음 듣는다.
근데 그것도 계약서를 해제 계약서만 냈어요.
예.
원 계약서가 아니라, 제가 알기로는.
그러니까요.
그럼 원 계약서가
그럼 월 계약서에 9개월 이후에도 해제할 수 있는 특약이 있거나 9개월 동안은 판매할 수 없다고 하거나 그래야 줄곧 주장할 수 있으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
예. 아, 어찌됐든 말까지 데리고 들어왔으니까. 말도 데리고 들어왔어요.
근데 그러니까 재구입했다고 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아, 근데 문제는 재구입했다는 걸 특검이 증명을 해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증명을 하겠어요?
충분히. 물론이죠. 그러면 삼성은 9개월 동안 줄곧 자기 것이었다는 걸 입증해야 되거든요. 근데 쌀씨도 말은 팔아버렸어요. 이미 줄곧 자기 것이 아니었고 사실상 소유권이 이전됐다는 게 입증되는 건데 이런 얘기를 해봐야 소용없고 제가 하려고 하는 말에 제가 판사가 아니기 때문에 할 말의 핵심 뭐냐면 삼성의 이 변호인단이 참 열심히도 하고 <laughs> 새로운 논리도 많이 개발해내고 그리고 이런 여기서 전문인 등장할 줄이야.
예, 특검이 해야 될 일이고. 근데, 예. 유능해요, 분명히. 저도 변호사로서 인정을 해요. 상상도 못했어요, 저도.
정말 헛조를 팍팍 치고 들어가는, 거꾸로 말하면 그만큼 별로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예. 근데, <laughs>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다음에 이제 그러면 증거 능력이 인정된다고 치고 예를 들어서 그 다음에 또 문제점일 수도 있어요.
기본 논리로는. 예.
뭘 파고들었냐면 안종범 준수석이 워낙 박 전 대통령이 말을 빨리 하니까 단어 위주로 적었다는 건 익히 알려진 사실이잖아요.
뭐가 있습니까? 예. 예. 그렇죠.
근데 단어 위주로 적어놓다 보면 주어 술어가 빠져 있으니까 거기에 뭘 끼워 넣느냐에 따라서 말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기억을 재구성할 때 이게 안종범 수석의 기억에 의존한 것이고 자신이 이렇게 해석했다는 뜻이 되는 게 아니냐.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단어로 예를 들어서 김어준 고깃값 써놓으면 고깃값을 냈다는 건지 떼먹었다는 건지 없지 않느냐.
예.
이런 부분을 하나하나 다 파고들고 있어요.
그것도 맞는 말이긴 맞는 말이죠. 예.
거기다가 안종범 수석이 무슨 얘기를 시작하냐면 기억이 안 난대요, 이제 또.
안종범 수석은 가만 냅뒀겠습니까?
아, 그렇죠.
예.
하도 많은 얘기를 박 전 대통령이 쏟아내는 바람에 빨리빨리 적느라고 단어로 적었고 일부 사실은 기억이 안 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어제까지만 나온 얘기로 봤었을 때는 합병 절차와 관련돼서는 본인이 한 얘기가 없다라는 쪽으로 지금 입장을 바꿨어.
예. 아예.
예.
예.
도움을 준 적도 없고.
자, 어쨌든 이재용 부회장, 왜냐면은 이 국정농단 사태의 핵심 고리가 이재용 부회장이거든요. 뭉칫돈을 준 주체가 삼성이기 때문에 그게 대가성이 있고 뇌물이냐 아니냐에 따라서는 이 재판 가장 핵심 증인, 핵심 당사자들, 박근혜 전 대통령, 최순실, 이재용, 정유라 다 묶여 있는 거거든요.
다 묶여 있죠.
운명 공동체인데, 근데 그 중에서 가장 강력한 변호인단을 구성했고, 변호인단 구성에 사실상의 제약이 없는, 뭐, 금전적 제약이든 없는 삼성 쪽에서 가장 강력하게 치고 들어와서 이재용 부회장을 빼내려고 할 것이라는 건 예상했던 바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한 법무법인에 선임이 돼 있지만 보통 이렇게 해요. 법무법인 한 군데가 대표로 나가 있고 뒤에 이른바 뭐 코치라고 해야겠죠. 각 법무법인들의 그 관련된 사람들에 대해서는 다 리포트를 받아요.
네.
그러니까 한 법무법인이 아닌 정도가 돼요. 이런 정도 사건에서.
그렇죠. 네.
그러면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형사사건, 특히 뇌물죄와 관련해서 속된 말로 콧방귀 좀 낀다고 하는 사람들은 다 뭔가 지금 연관이 돼 있다라고 보면 돼요.
그냥 방귀깨나 낀다고 하지 않습니까? 콧방귀가 아니라.
그런가요? 하여튼 근데 어쨌든 뭐 그렇다고 제가 오늘 너무 부정적인 얘기만 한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상황이 지금 그만큼 심각하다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부정적 전망을 했다기보다는 삼성이 지금, 예, 삼성이 최전선에서 굉장히, 잘 싸우고 있다. 삼성 입장에서 보자면, 예, 특검 입장에서는, 그리고 사실 재판부가 굉장히 중요해지는데 결국은.
그렇죠.
특검 입장에서는, 이 삼성의 변호인단과 싸우는데 좀 버거워하고 있다. 예, 잘 싸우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잘 싸우고 있지만 워낙 일이 많으니까 지금 대통령도 있고 뭐. 예.
그래서 저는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된다고 봅니다. 이 사안은. 그리고 왜 삼성이 <clears throat> 변호인단이 주장하는 논리 중에 말이 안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당연히 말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죠.
그런데 그분들에 대한 보도가 없어요, 잘.
그 부분들을 그게 되게 이상한 게 진짜 저도 <laughs> 되게 이상한 게 기사들을 막 찾다 보면 없다기보다 변호인단의 발언들이 더 많이 눈에 띄어요.
진짜 이상하죠. 여기서만 얘기하고 있어요. 저도 혼자서 얘기한 건 아니면 없어요. 거꾸로 변호인단의 주장만 반론이 나왔다. 이렇게만 나오지
그게 왜 특검에서 이런 식으로 주장했다는 걸 찾아보기가 어려운 게 제가 오늘 아침에도 야 이거 내가 이게 재판에 들어가 앉아 있어야 되나 이거 할 얘기가 별로 없는 거예요 사실은.
특검은 한 줄 나옵니다. 들어가서 앉아 계세요, 그러면.
<laughs> 저는 무슨 일을 하라고
왜냐하면 분명히 말이 안 되는 주장을 하는데도
하고 특검이 여기에 대해서 반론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당연히 그쪽 주장도 보도할 수 있죠. 그러면 충분한 반론을 같은 비율로 싣거나 해줘야 되잖아요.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어제 제가 아침에 본 거에서는 안전수석이 수첩 내용을 인정했다라는 취지로 나온 언론 기사는 한두 개밖에 없었어요, 사실은.
이상해요. 그러니까 삼성 그 해제했습니다. 계약 해제.
말기하기.
진짜 웃긴 저는 발언이라고 생각하는데 짚어주는 데가 없어요.
아니, 짚어주는 데가 없는 게 아니라 그 상황이 왜 해제되는지를 짚어주는 데는 많아요. 해제됐다는 취지로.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는 삼성 측의 주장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삼성 측의 주장을 광고해 주는 건데 그 주장이 왜 이상한지 혹은 허점이 뭔지를 짚어주는 데가 왜 여기 뉴스공장밖에 없는지 뉴스공장 삼성 광고를 못 받고 있나요?
저도 이런 얘기에 동조하고 싶지 않은데, 현실이 그렇더라고요.
예.
실제로 찾아보니까.
아니, 그렇다니까요.
현실이.
이 삼성 주장 중에 말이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부분도 있는데 안 되는 부분에 대한 지적이 없어요. 여기서밖에 안 다루고 있다. 제가 이번 주 내내 얘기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지난주부터.
<laughs> 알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자, 특검과 삼성 변호인단의 공방이 예사롭지 않다. 여기까지.
네, 힘내라, 특검.
그래서 기발한 법논리나 혹은 빈틈이나 혹은 뭐 생각지 못했던 걸 잘 들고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도 어제 이제 언론 기사를 쭉 보다가 기사들 중에 이런 기사들이 꽤 있더라고요.
예. 어디를 치고 들어왔습니까?
뭐냐면 안종범 전 수석이 정말 박 전 대통령의 말을 그대로 다 적었다 라고 써가면서 그냥 딱 느끼기에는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증거였구나.
네.
완벽한 증거네.
그렇죠.
발목이 잡혔네. 그게 완전히 반전이 생길 수 있는 거예요. 뭐냐면 이른바 전문 증거라고 하죠.
아.
들은 얘기다. 그러니까 이런 <laughs> 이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들은 이야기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laughs> 아니 뭐 예, 확실히 저도 이거를 이거를 그렇게 돌릴 수가 있겠구나 하는 게 이제
머리가 좋아요, 확실히. 머리가 좋아요. 예, 법정에 근데 그 논리를 들어주면 안 된다고 저는 보는데, 어쨌든.
보는데 이런 논리인 거죠. 전문 증거라는 게 이제 들은 얘기라는 게 증인들이 누군가 출석을 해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그렇게 치고 나올 줄이야. 예.
아우 뭐 김어준 공장장이 고깃값을 떼먹고 도망갔습니다.
예.
식당에서. 라고 이제 출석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사기죄로 재판을 받고 있으면 네, 뭐 재판은 계속 되고 있는데 안종범 전 수석이 증인으로 출석을 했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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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특검에서 7시간가량을 증인 신문을 했고 이어서 변호인단이 반대 신문을 했는데 신문 시간이 부족해서 오늘 오후 2시에 다시 부릅니다. 그러니까 같은 증인에 대해서 이틀 계속해서 할 정도로
그러기는 잘 안 하는데, 예.
처음인 걸로 지금 이재용 부회장 사건에서는 처음인 걸로 그렇게 알려졌고요.
예.
어제 뭐 법정이 그야말로 사우나가 됐었대요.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많이 몰려서. 그러니까 지금 417호 대법정 하나 있는 거는 이제 전 대통령이 쓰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좀 밀려서 소법정에서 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소법정.
예.
예.
그 법 중앙 아니 그건 아니고 그만큼 이제 세간의 관심사, 뭐 삼성 관계자들, 취재진들 많이 몰려가지고
에어컨 능력에 대한 지적입니까, 지금? 소법정이면 50명도 채 안 들어갈 텐데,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럴만했죠. 중앙냉방이라.
제가 자주 앉아봐서 알죠. <laughs> 큰데도 앉아보고, 작은 데도 앉아보고.
그래도 저기 공장장이 앉을 때는 사람이 그렇게 몰리진 않았잖아요.
무슨 소리면 꽉꽉 찹니다, 항상. 예.
그래요? 자랑스러우세요? <laughs>
<laughs> 아니면 기자들 잡혀가나 안 잡혀가나 보려고.
예.
<laughs> 자.
아이고, 예. 아,
한 번도 잡혀간 적 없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laughs> 근데 이게 여기서 우리가 이제 종범실록이라고 계속 주장하고 있는 안종범 수첩의 증거 능력을 가지고 다퉜다면서요.
예. 63권에 이르는 그야말로 꼼꼼한 메모, 그러니까 박 전 대통령이 기록을 한 부분이 있고 거기에 더 나가서 본인이 정리한 내용까지 들어있는 수첩인데 거기 굉장히 여러 가지 얘기들이 들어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 중에 어제 집중적으로 이제 그 삼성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만 특검과 변호인단이 이제 그걸 가지고 집중 추궁을 했는데 문제가 좀 생겼어요.
그렇겠죠. 예. 어떤 문제가 생겼습니까?
그러니까 순서가 첫 번째로 이거를 증거로 쓸 수 있느냐를 다투고 그 다음에 쓸 수 있다면 이게 과연 믿을만 하냐를 다퉈야 되는데 일단 변호인단에서 이걸 아예 증거로 쓸 수 없다는 주장부터 하고 시작을 했어요.
이재용 부회장 쪽에 변호사들 굉장히 유능한 분들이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제 뭐 돈이 부족합니까?
예. 그렇죠. 형사사건 전문가들이니까.
뭐가 부족합니까? 최고의 변호사들도 구축했을 거라고 보는데.
내고 도망가면 사기죄거든요.
네.
근데 그걸 <laughs> 그럼 양지열 당신이
좋은 예네요. 네. 밥이 아니라 고기 먹다가 도망간 걸로 해주세요. 예.
아, 제가 그래서 고깃값 떼먹고 도망갔다 그랬어요. 예.
그랬어요?
예.
예.
그게 그렇게 중요하세요. 근데 그래서 이제 제가 예를 들어서 증인으로 나선 겁니다. 그랬더니 이제 판사가 물어보는 거죠. 어우, 양지열 당신이 봤습니까?
직접 봤어? 전해 들었어.
예, 그러니까, 아, 제가 본 건 아니고, 그때 당시에 뭐 정모 PD랑 뭐 이모 작가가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예. 예. 이게 전문이라는 건 전해 들었다는 얘기입니다.
라고 하니까, 그렇죠. 제가 본 건 아니잖아요.
전문적 할 때 전문적이 아니라,
예. 그러니까, 그럼 이제 법원에서 판사가 그러는 거죠. 아, 그러면 당신이 보지도 않은 얘기를 어떻게 얘기를 하냐. 그러면 그걸 봤다는 정모 PD랑 이모 작가를 불러라.
예.
그래서 그 사람들도, 아, 맞습니다. 저희가 그걸 봤고, 우리가 그거를 저기 양지열 변호사에게 얘기를 했습니다라고 했을 때야, 비로소 김어준 공장장이 고깃값을 떼먹고 달아났다는 증언이 성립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문은 증거로 채택, 전문 증거 배제인가요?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것도 아세요? <laughs> 진짜.
제가 법조인이에요, 제가 거의. <laughs> 왜냐하면 저도 전에 들은 걸 가지고 얘기를 하거나.
네, 이재용 삼성 부회장의 공판 증인으로 나선 안종범 전 수석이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 과정에 청와대의 개입이 없었다고 증언을 해서 네, 오늘 이재용 부회장의 공판 증인으로 나섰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으로부터 이와 관련해서 지시를 받은 적이 없고 또 이태한 보건의료정책실장 및 국민연금 관계자의 문자 및 통화 내용에 대해서도 기억이 없다는 답변으로 일관을 했습니다.
이건 또 무슨 얘기예요? 네. 네. 네.
특히 안 전 수석은 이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에서 안종범 전 수석의 수첩이 굉장히 중요하게 등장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 수첩에 이런 내용이 없는 것을 바탕으로 해서 이 합병 지원 의혹을 부인하고 나섰습니다.
예.
실제로 이 문형표 국민연금 이사장도 보건복지부 장관 시절에 최경환 당시 경제부총리나 안종범 당시 청와대 경제수석과 삼성물산 합병과 관련된 논의를 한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네네.
이것과 일맥상통해서 앞으로 재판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네요.
네.
네. 자.
양지열 변호사님 나오셨는데 오늘 주제 뭡니까?
어제 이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에 관한 재판이 있었는데.